이 학년 친구들 안녕! 이번 시간에는 우리 몸을 깨끗이 하는 방법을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 볼 거예요. 그럼 꿀꿀 메띠쌤과 함께 출발! 교과서 이십사, 이십오 쪽을 펴볼까요? 한 친구가 거울을 보고 씩 웃고 있네요. 나는 참 깨끗하단 말이야. 후훗. 아니, 머릿속에 있는 저게 뭘까요? 저건 바로 머릿니예요. 에그머니, 이에는 이를 썩게 만드는 충치균이 있어요. 손에는 각종 세균들이 살고 있네요. 몸에는 땀을 먹고 사는 세균이 살고 있어요. 으, 냄새. 발에는 고약한 발냄새를 만드는 세균이 살고 있어요. 깨끗한 줄로만 알았던 우리 몸에 이렇게 많은 세균들이 살고 있었네요. 몸이 깨끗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맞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들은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병을 일으키기도 해요.
그렇다면 우리 몸을 깨끗하게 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손 씻기, 이 닦기, 목욕하기입니다. 우리 친구들, 손은 언제 씻는 걸까요? 그래요. 밥 먹기 전, 음, 화장실을 다녀온 후, 동물을 만진 후, 놀이터에서 흙장난을 하며 놀고 난 후, 손을 씻으면 되겠죠? 손을 깨끗하게 씻으려면 이렇게 차례대로 하면 됩니다. 먼저 손바닥을 마주 대고 문질러요. 그 다음 손가락을 마주 잡고 문질러요. 그리고 손등에 손바닥을 겹쳐서 문질러요. 엄지손가락도 돌려서 문질러요. 손 깍지를 끼고 문질러요. 마지막으로 손톱 밑을 긁어 깨끗이 해요. 자, 여러분, 이제 여러분 스스로 손을 깨끗하게 씻을 수 있겠죠?
오늘부터 손을 씻을 때는 선생님과 함께 배운 대로 깨끗하게 씻어 보아요. 손 씻기 방법을 잘 알아보았으니 지금부터는 바르게 이 닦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해요. 칫솔질을 할 때에는 방향이 아주 중요해요. 칫솔질은 잇몸에서 이 방향으로 닦아야 해요. 윗니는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아랫니는 아래에서 윗방향으로 닦아요. 또 이의 바깥면, 안쪽 면, 씹는 면을 골고루 닦아줍니다. 이의 모든 면을 닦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순서를 정하고 닦는 것이 좋아요. 아참! 혀 닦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몸을 깨끗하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어요. 오늘 배운 내용을 생활 속에서 잘 실천해서 몸과 마음이 튼튼한 이 학년이 되어봅시다. 그럼 꿀꿀 메띠쌤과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